여기 이 중문 시공기사님은 중문을 아예 없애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문 시공 전문가인 저희 문장군이 중문을 철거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문 전문 업체가 중문을 없애다니 이유가 뭘까요? 이번 현장의 구조를 알아보면 중문을 없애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번 현장은 오래된 구축 빌라로 특이한 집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집 구조는 투룸으로 되어 있지만 거실이 중문으로 주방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문으로 나뉜 거실은 방처럼 느껴져서 집에 들어왔을 때 공간이 막혀 좁고 답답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현장은 기존 중문을 없애고 거실과 주방을 연결하여 답답하고 좁은 집안 분위기를 더 넓고 쾌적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시공하는 게 목표입니다. 기존 중문 없애는 게 뭐가 어려워서 시공기사까지 부르냐 할 수 있지만 이런 구축 빌라나 아파트의 중문 철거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 중문은 빌라가 처음 건축될 때 함께 시공된 오래된 중문으로 아무 정보 없이 철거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중문은 현관 신발장과 같이 가벽 역할을 하고 있던 중문이라 철거 시 이런 흉측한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이 장면을 마주했다면 정말 끔찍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을 이제 깔끔하게 마감해 줄 겁니다. 먼저 보강목재로 빈 부분을 보강해줍니다. 레벨기를 이용해 틀어진 곳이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주는 건 필수. 그 다음은 마감재를 이용해 벽면을 감싸주고 우레탄 폼을 이용해 빈틈을 채워주고 중문 레일이 있던 파여진 바닥은 몰타를 이용해 미장을 해주면 끝! 이렇게 답답한 중문은 없애고 거실과 주방을 통합해보았습니다. 이제 나머지 인테리어 작업만 끝내면 전보다 훨씬 넓어 보이고 깔끔한 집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문을 철거하여 거실과 주방을 합쳐버린 이번 현장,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